이게 다크서클이에요?
네. 일도 힘들고 또 뭐 여자친구 지금 잠자리 문제로 최근에 조금 많이 다투고 있어서.
그러면 그래서 인 거야?
이렇게 얼굴이 다크서클이 돼.
어?
제가 지금 한 8kg 정도가 빠졌습니다. 지금.
본인이 이 여자 잠자리 감당 못해요. 웬만한 사람이 와가지고 잠자리 해도 끄떡이 없을 거예요. 엄청 강해요. 여기서 계속 잠자리를 하면 본인 병 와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다크서클이에요?
네. 요새 조금 피곤해가지고.
잠을 못 잔 거야.
<laughs> 네.
그래서 그 한의원 가서 약을 먹던가 병원을 좀 가봤어요?
다니긴 했는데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기가 너무 많이 빠지는데?
요새 좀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네.
지금 이런,
이건 너무 막 새카만데 무슨 병원 사람처럼?
뭐, 저 술도 잘 안 하는데 그러네요. 부분이 좀. 네.
기가 너무 많이 빠져서 그래.
아니 뭐 하는데
네네.
기가 그렇게 빠져?
제가 뭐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긴 하는데,
왜 일이
너무 힘들어?
일도 힘들고 또 뭐 여자친구 지금 만나는 여성분하고도 조금 <laughs> 트러블이 있어서 네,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트러블?
네네. <laughs>
트러블이
또 이렇게 힘든가? 뭐 때문에요?
사실은 저희가 이제 이혼의 아픔을 겪고 이제 돌싱 커플이거든요.
돌싱이라고?
네, 그래서 건설 현장에서 일하다가 만났는데 또,
건설현
원장이면 뭐 노가대?
예, 뭐
어떤
노가대인데 여자도 왜 해?
평택 쪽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거기 여성분들도 조금 있거든요, 인력분들이. 그래서 같이 일을 하다가 만나가지고 지금 마음이 잘 맞아가지고 지금 약간 주중에는 동거 같이 비슷하게 거의 같이 지내고 있어요.
지금 현재
네.
네, 여자친구가 이제 저보다 나이가 이제 연상이거든요.
어디 이름 뭐가 궁금하세요?
제가 지금 사이는 너무 좋은데 지금 다른 게 아니라 여자친구 잠자리 문제로 최근에 조금 많이 다투고 있어서.
잠자리요?
네, 여자친구가 원래 그 이혼 처음에 사유가 전 남편이 성욕이 너무 왕성해가지고
네.
전 남.
전 남편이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이혼했다고 들었었거든요.
사람이
그래서 연애 초창기에는 제가 뭐 성욕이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라서 뭐 그런 걱정을 하지 말아라 하고 연애 시작하게 됐고, 이제 동거 시작하게 되면서 조금 다툼이 많아졌는데 반대로 동거 시작하니까 이제 여자 쪽에서 조금 관계를 <laughs> 많이 요구를 하는 편이에요.
응? 아, 여자친구가 그 잠자리를 네요?
네. 네네.
그러면 그래서 인 거야?
이렇게 얼굴이 다크서클이 돼.
아, 네, 그런 것도 약간 있고.
아니 여자가 얼마나 원하길래 그
정도야?
아, 처음에는 동거 시작하면서 하루에 막 3번, 4번도 하고요.
이 나이에?
네. 근데 제가 또 건설 현장 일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좀 조절을 해서 뭐 주에 한두 번 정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최대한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여자친구는 그걸 좀 매일 관계를 좀 요구를 하는 편이라서.
매일?
네.
헐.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한 8kg 정도가 빠졌습니다. 지금.
그러면 안 되지. 아니 하는 것도 적당히 해야지.
근데 속궁합이 좀 잘 맞나 봐요. 워낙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게
아니고 이분 사주 자체가 잠자리를 워낙에 좋아해요.
네.
제가 볼 때 본신랑이 성욕이 넘친 게 아니고 이 친구가 <laughs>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모르겠어요.
그냥 사주대로만 얘기할게요.
네.
내가 보는 점사로는 여자분이 더 많이 밝히지 않았을까 싶고요.
예전에요?
예.
본인이 이 여자 잠자리 감당 못해요.
아,
왜 못하느냐면 이분은 하루라도 잠자리를 안 하면 몸이 아파요.
몸이 아프다고요?
예. 그래서 있는 짜증 없는 짜증 다 내고요.
맞아요.
수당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잠자리를 끊임없이 아마 요구를 많이 할 거예요.
그러니까 싸운 날에도 잠자리를 꼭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또 하나, 본인은 잠자리를 그렇게 뭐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막 좋아하는 그게 아니고 평범한, 그냥 평범한 사람처럼.
네네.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도 버거워요, 본인이.
맞아요. 저는 노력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이분은 이 잠자리는 웬만한 사람이 와가지고 잠자리 해도 끄떡이 없을 거예요. 엄청 강해요. 이거는 속궁합이 좋다고 못 보는 거예요.
아, 좋은 게 아니에요.
왜 좋은 게 아니냐? 여자는 만나면서 잠자리에 만족을 못 느껴요.
본인을
근데 관계할 때는 되게 좋아하긴 하거든요.
당연하지 이 여자가
잠자리를 좋아하니까 만족을 못하니까 이 하루에 두세 번도 하고 계속 하는 거야. 근데 그거를 받쳐줘야 되는데 본인이 못 받쳐주잖아, 지금. 한쪽은 너무 좋아하는데 한쪽은 만약에 피하고 싶고 부담스럽고 하면 그건 속궁합이 좋은 게 아니에요. 여기서 계속 잠자리를 하면 본인 병 와요.
<laughs> 아니, 그 문제 말고는 다른 건 너무 좋아서 성격도 좋고 저희 홀어머니가 또 계신데 어머니한테 엄청 잘해요, 또.
아, 이 여자분이 자체가 통도 크고요. 이 나보다도 남을 먼저 생각하는 마인드가 있고요.
네.
남한테 하나 얻어먹으면 두 개, 세 개 줘야 되고요.
네네.
성향
자체가 그래요. 사람은 나쁘진 않아요.
네.
지금 답답하니까 본인한테 점 보러 왔잖아.
아니, 사실 좀 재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잘해줄 자신 있으면 살아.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제 둘 다 한 번씩 경험이 있다 보니까 또 두 번 실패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걱정이 돼서 사실 뭐 다른 건 전혀 문제가 없는데
못 살아요.
못 살아요.
네. 지금 이분이 시운이잖아요.
네.
이분은 성욕이 넘치는 게 한갑 넘어서도 한참 그래요.
그 조금 여자친구 성욕을 누를 수 있는 뭐 방법 같은 건 전혀 없을까요? 아.
병원 가야지.
병원도 한번 제가 권유했었는데 자기는 네, 정상이고 제가 이상한 거라고 오히려 뭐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잘 들어요.
네네.
궁합으로도 볼 때에도 그렇게 썩 좋은 궁합은 아니에요. 살고 안 사는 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지만 속궁합은 갈수록 힘들어질 거예요.
그럼 재혼하게 되면 만약에 이별수가 있는 거예요?
네.
아.
또 하나, 잠자리가 이게 본인이 안 받쳐주면 이분 바람나요.
네. 아.
남자로 딱 얘기하면 여기다가 여자 놓고 또 여기다 여자 놓고 밖에다가 한 세네 명 여자 놓으면서 돌아가면서 해야 돼요.
네.
그런 성향을 갖고 있어요. 사주 자체가. 잠자리만큼은. 그런데 이분이 여자니까 자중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끊임없이 신랑한테, 남자친구한테 계속 이게 해달라고 자꾸 사정을 하는 거예요. 왜? 내가 만족을 못하니까. 자기는 잠자리를 해야지만 엔도피가 돌아가고, 잠자리를 해야지만 한맛도 있고, 그런 여자예요.
네. 네네.
타고나길 그렇게 타고났어.
아.
잠자리를 해줄 때하고 안 해줄 때하고 어떤가 한번 봐봐요.
좀 짜증을 많이 내긴 하더라고요.
그러면 본인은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최대한 지금 노력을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친구도 지금 여자친구도 많이 자중을 하는데도 이래요.
아, 이게 자중을 하는 편이에요?
많이 하는 거예요, 지금. 감당할 수 있으면 같이 살고 감당 못하면.
네.
그게 한 가지 이 여자친구는 흠이지 다른 건 흠이 없어요. 그러니까 특이한 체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지 않네요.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그래서 궁합을 보고 가라는 건데, 지금 음력으로 이제 6월달 들어가는데 아마 음력 한 9월달 되면 이별수 있을 거예요. 여자를 떠나서 본인이 아마 이제 그만하자고 할 거예요. 이 여자분은 웬만한 사람이 잠자리 맞춰주기 쉽지 않아요. 엄청 세요.
알겠습니다.
안 그러면 본인 병 와요, 병.
<laughs>
새 출발하세요. 새 출발하시고.
네.
이 여자분 아니더라도 여자는 또 들어옵니다, 내년에. 그리고 지금 노가다 하신다 그랬어요?
예예.
다른 거 해볼 생각 없어요?
지금 뭐 이것저것 준비는 하고 있는데 배달 사업 쪽으로.
어떤 거 준비하고 있으세요? 나도 그거 하면 좋겠어요. 택배나 쪽으로 사업하면 좋겠어요.
네네.
가을서부터 내가 사업하는 그런 운이 왔어요.
올 가을부터요? 아, 네네.
예.
이제 20년이 좋아요.
앞으로 20년이 좋다고요?
네.
사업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처음부터 너무 크게 할 생각 하지 말고 조금
네.
조그맣게라도.
또 택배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그 사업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계획을 잘 세워보세요.
네네.
그리고 이 여자분
알겠습니다.
하고는 아마 정리가 이제 슬슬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성향과 성격을 얘기를 해드렸으니까
네.
그리고
궁합 자체에도 별로 안 좋아요.
알겠습니다.
실패하고 싶지 않다며.
네.
사실대로 얘기해 주는 거야.
알겠습니다.
잘 생각하시고요.
네.
그리고 한의원 가서 보약 2개만 먹어요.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귀가 너무 없어가지고 여기만 시커먼 게 아니야. 얼굴 전체가 지금 다 시커매.
네.
그냥 걸어가는 것도 아주 맥이 빠질 거야.
알겠습니다.
여자분이 그런 거 봐더라도 약도 해주고 좀 해야지. 원하는 것만 하면 어떡해.
근데 정리
이제 돼야 돼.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